새끼 길냥이를 구조하려고 할 때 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음. 어, 이제 새끼 길냥이를 구조하실 때 좀 주의해야 될 점은 이제, 어, 밖에 있는 상태이고 저희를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되게 착하면 괜찮은데 이제 보통 경계심이 가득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경계심이 가득한 상태에서는 이제 굉장히 극도로 흥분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조심히 다가가 주시는 게 좋긴 하고, 어, 너무 흥분하게 되면은 이제 간혹 물거나 할기거나 이러는 경우도 있기는 해서, 어, 조심히 이렇게 좀 달래면서 이렇게 구조를 해주시면은 좋기는 한데, 어, 구조하고 나서도 이제 굉장히 흥분된 상태로 지내기 때문에, 어, 좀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어, 한 일, 이 주 정도는 집에서 잘 케어를 이렇게 밥이라든가 물이라든가 잘 챙겨주시고 이렇게 케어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아기 고양이가 자주 걸리는 질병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어, 네. 아기 고양이들은 보통 이제 감염병에 취약하기는 하거든요.
어.
그래서 제일 위험한 부분은 이제 파보 바이러스에 의한 범백혈구 감소증이라는 질환이 있는데, 어, 이 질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린 경우에는 치사율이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질환이기는 하거든요.
네. 어. 음.
그래서, 어, 이 질환은 또 전염도 굉장히 시-, 잘 돼서 주변 고양이들이 이제, 어, 다 걸리기는 해서 좀 위험한 질환입니다.
음. <gasps> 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예방하는 방법은 이제 백신을 맞는 방법이 있는데, 그 전에 이제, 어, 이미 걸려 있다면 저희가 빨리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보통 증상은 이제 구토를 하거나, 어, 열이 나거나 설사를 하거나 이런 증상들을 보이기는 해서 혹시 어린 친구들이 이제 구토를 한다라고 하면은, 어, 병원에 가셔서 이제 한번 그런 질환이 있는지 한번 감별을 해보는 게 좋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음. 어. 음. 그럼 그 예방 방법은 백신을 맞는 거겠네요.
네. 음, 네, 백신을 맞아서 이제 좀 항체를 생성을 해서 그걸로 좀 예방을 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음.
또 이제 눈 질환이 굉장히 흔하게 있을 수가 있어서, 어, 지금은 이제 서희 같은 경우 눈은 굉장히 괜찮은데 눈곱이 많이 낀 친구들이 많거든요.
네. 아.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이제 허피스 바이러스라든가 칼리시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질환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아서 눈에 이제 눈곱이 많으면은 이제 그런 질환이 있을 수가 있고, 안약이라든가 이제 먹는 약을 통해서 어, 조금 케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그러면 이 건강검진이랑 예방접종 시기는 보통 언제인가요?
어, 제가 건강검진이랑 예방접종 시기는 이제 건강검진은 이제 데려오셨을 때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고, 보통 예방접종 이제 이 개월 차부터 이제 시작을 하긴 하는데, 그때 이제 상태에 따라서, 어, 몸무게 크기에 따라서 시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음. 음.
네.
그리고 고양이나 강아지나 중성화를 하잖아요. 혹시 이게 필수인가요?
어, 네네. 어, 중성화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격의 변화가 좀 심할 수가 있어서 특히 이제 야행성이다 보니까 밤에 이제 왔다 갔다 한다든가 굉장히 밖으로 이제 원래 잘 돌아다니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집에 이제 갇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너무 고양이들이 받을 수가 있기는 해서 어, 그런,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스트레스로 작용하면 이제 어, 뛰어다니고 싶은데 이제 뛰어다니기도 못하고 그렇게 하니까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중성화 수술을 하게 되고, 중성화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질환들도 예방을 할 수가 있기는 해서 어, 서리 같은 경우는 이제 자궁 축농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예방을 할 수가 있기는 해서 어, 출산이라든가 이런 계획이 없다라면은 이제 중성화 수- 수술을 해주시는 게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해주는 게 좋구나. 음. 아. 음. 음. 그럼 한다면 보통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어, 한다면 이제 보통 백신 스케줄이 다 끝나고 나서 하게 되는데 이제 백신 스케줄이 이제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오, 육 개월 이- 이후가 되게 되는데 어, 고양이 수컷 고양이 같은 경우에 이제 고환이 이제 충분히 내려와 있은 상태에서 하게 되고 어, 암컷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육 개월에서 한 십이 개월 사이에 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육 개월, 팔 개월 정도에 이렇게 하게 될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몸무게 크기가 그래도 한 일 킬로그램 정도는 넘어야 저희가 수술을 할 수가 있긴 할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혹시 그 암컷이랑 수컷의 가격이 다른가요? 중성화 수술하는 게?
어, 이제 수컷이랑 암컷이랑 중성화 비용은 좀 다르기는 한데, 어, 수컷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를 열- 개복 수술을 하지는 않아서 어, 굉장히 간단하게 이제 진행이 되게 되고, 암컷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배를 여는 개복 수술을 하기 때문에 조금 시간도 이제 수컷 고양이에 비해서 조금 더 걸리기는 할 것 같아요.
네. 아. 음. 음. 제가 예전에 들었던 건데 고양이가 맡아서는 안 되는 꽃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네. 어, 네네네. 네네.
그런 식으로 고양이를 키우면서 집에 둬서 안 되는 물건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또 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합류들을 이제 뜯어 먹게 되면 이제 콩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서 꽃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근처에 가가지고 관심을 많이 보인다든가 뜯어 먹는다든가 하면은 어, 그거는 꽃은 이제 치워주시면 좋은데, 백합류들을 혹시 또 먹게 되면은 이제 바로 구토를 한다든가 어, 내시경을 처치를 한다든가 어, 이런 처치가 좀 필요할 수가 있어서 꽃을 뜯어 먹거나 하는 거는 좀 위험할 수가 있어서 먹는 습관이 있으면은 좀 이렇게 치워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아. 어. 음. 음. 이 고양이 건강은 좀 미리미리 확인해 둬야 될 것 같은데 혹시 건강의 악화, 징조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어, 그죠. 이제 고양이들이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밥을 안 먹는 게 제일 문제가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 밥을 안 먹게 되면은 이제 한 삼, 사 일만 밥을 안 먹어도 고양이 친구들이 지방간 같은 것들이 많이 올 수가 있어서 어, 삼, 사 일간 밥을 안 먹는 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기는 하고, 밥을 이제 하루 이틀 정도 안 먹는다라고 하면은 뭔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서 어, 병원에서 이제 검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구토라든가 설사 이런 부분도 이제 있을 수는 있는데 하루에 이제 세네 번 이상 구토나 설사를 한다라고 하면은 어, 좀 많이 하는 편이기도 하고, 또 삼 일 연속으로 이런 증상이 해결이 되지 않고 계속적으로 반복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라 한번 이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을 수 있고, 조금 위험할 수 있는 질환들은 이제 호흡 같은 계열들은 좀 위험할 수가 있어서 고양이들은 이제 천식도 많고 또 심장병도 많고 이런 질환들이 있어서 혹시라도 이제 호흡이 분당 호흡수가 사십 회까지가 정상인데 호흡수가 육십 회를 넘는 것들이 이제 서너 시간 정도 반복이 된다거나 어, 기침이나 입을 벌리고 숨을 쉰다거나 어, 이렇게 땅에 기대지 못하고 이렇게 앉아서 호흡을 한다든가 이런 호흡곤란들을 보이게 되면은 이제 바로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으시면 좋고, 저희가 건강검진 같은 경우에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은데, 고양이들은 이제 일 년이 저희가 사람으로 치면 사 년에서 오 년 정도이기 때문에 일 년에 이제 한 번씩 하게 되면은 이제 사, 오 년에 한 번씩 하는 거다 보니까 어, 건강검진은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네. 아. 네. 네. 음. 아. 네. 음. 네네. 헐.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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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이렇게 아기 고양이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 역시 고양이 키우는 게 쉽지가 않네요. 정말 육아하는 기분이에요.
아, 네.
이 정보 다들 잘 파악하셔서 우리 고양이들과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저는 영남일보 세영.
어, 알파동물 메디컬 센터 최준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리도 안녕.